저는 휠체어가 잘 어울리는 최혜영이라고 합니다. 현재 강동대학교에서 사회복지과 교수로 재직 중에 있고요. 장애인 당사자가 비장애인을 대상으로 인식개선 교육을 하는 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무대 위에서 조명받는 걸 좋아했던 것 같아요. 무용수로서 이름 석자를 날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 발레를 했었죠. 몸은 움직이지가 않았었고 평생 휠체어를 타고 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었어요. 우울해하기도 하고 불안해하기도 하고 분노의 시기도 그때 왔었던 것 같아요. 사회에서 바라보는 저에 대한 시선들, 부정적인 이미지, 제 신체적인 장애보다 아마 사회적 장벽이 더 힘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사회가 장애를 극복해 나간다면, 변화한다면 아마도 함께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어울려 살아가는 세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긍정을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모든 영역에서 포함돼서 살아가는 게 아마 행복한 사회, 그런 사회를 만드는 정치인이 되고 싶습니다. 세상의 문턱을 없애고 낮추는 디딤돌, 최혜영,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
장애를 희망으로 바꾼 한 사람의 새로운 생각이 새로운 시대를 시작합니다.